너만 이러면 반칙이지. 응? 계속 엄마만 따라다니냐 왜. 이제 젖도 안 나와. 다 먹었잖아. 좀 전에. 코코야, 이리 와. 코코 이리 와. 호두야, 그만 먹어. 엄마 젖 안 나와 이제. 엄마만 따라다니는 호두. 아, 대단해.
엄마, 이거 한 번만 찍어줘. 어머, 짬지다. 아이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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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고.
아유, 대단하다, 대단해.
아이고, 아이고, 아이고. 아, 행복이라 해.
엄마 물 먹는데 <laughs> 가가지고 젖 먹고 있어. 계속 끌려온다. <laughs> 야, 호두야.
어디니?
너무하는 거 아니야, 호두야? <laughs> 아유, 진짜.